영국 웨일즈에선 전투에 나갈 때 부추로 아군 표시를 했다죠. 또 상처를 입었을 때 약초로 쓰기도 했다는데요. 영국 일 파운드 동전에 부추가 새겨진 이유가 있었던 거죠. 이렇게 동서양을 막론하고 부추는 아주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채소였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부추에 얽힌 속담이나 전설이 꽤 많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었다는 건데요. 유독 경상도에서 부추를 많이 먹는 이유는 뭘까? 이 먹거리 골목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부추입니다. 부추를 통째로 넣어서 먹는 이 음식, 이게 돼지국밥입니다. 부추 없이는 돼지국밥 못 먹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하루에 수도 없어요. <laughs> 갖다 놓는 게 수도 없어요.
어,
금방금방 떨어지니까 무 떨어지면 무도 갖다 놓고 또 갖다 놓고.
어, 정신 없겠네요.
정신이 없어요. 바쁠 때는.
이 골목엔 아침마다 부추 트럭이 줄을 선다는데요. 경상도 지역에 돼지국밥이 대중화되면서 부추도 자연스럽게 사람들 입맛을 사로잡기 시작한 거죠. 하지만 돼지국밥이 전부는 아닙니다. 꼼꼼하게 부추를 고르고 있는 강희철 씨.
얼마입니까?
재첩도 찬찬히 살핍니다.
오늘 재첩국 끓여가지고 정구지하고 이어가지고 한번 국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예. 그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오늘 장볼 게 많다고 하는데 부추와 관련이 있다는군요.
옛날 어르신들이 아시정구지 나오는 철에 개 같은 게 많았어요. 예, 개, 개 모임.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정구지를 많이 먹다 보니까 그 어르신들 하는 것을 한번 흉내내서 몇 년 전부터 이 아시정구지가 나올 때 음식을 해가지고 이제 나눠 먹는 그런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정구지 게, 그러니까 봄부추를 먹기 위해 만든 모임이죠. 부엌엔 얼씬도 하지 않는 경상도 남자들도 정구지게 할 때만큼은 직접 나섭니다. 오늘은 강희철 씨가 솜씨를 발휘해 본다는데요. 우선 재첩국부터 한솥 끓여놓습니다. 이 재첩국에도 반드시 부추가 들어갑니다. 맛이 잘 어울리기도 하지만 부추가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채소였던 거죠.
한 집에 전부 다 그 정구지가 밭이 하나씩 다 있었죠. 한 두세 평 크기.
음.
뭐 저희도 집 딱 그 대문 입구에 있었으니까.
어.
그렇죠. 뭐, 뭐 가장 만만하고 가장 친근한 식재죠, 경상도 사람들한테서. 그 맛이 있거든요, 이게.
전구지개에는 돼지고기가 빠지지 않는데요. 우선 고기를 덩어리째 굽습니다. 겉은 익고 속은 익지 않은 상태로 구운 다음 삶아서 수육을 만든답니다. 이렇게 구운 다음 삶으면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는다는데요. 모양도 반듯하게 유지되고 맛도 더 풍부해진답니다. 돼지고기 수육 옆엔 부추무침이 함께 올라갑니다.
저도 어릴 때부터 계속 이걸 먹었죠. 네. 그러니까 안 먹으면 상당히 좀 이상한 어, 식재고, 시골에 가서 이 전구지 무침 이런 게 없으면 좀 아쉽다 해야 되나? 좀 이상하다 해야 되나? 뭐 그런 존재라고 보죠.
부추를 듬뿍 넣고 만드는 부추전도 빠지지 않는 메뉴였습니다. 여기에 땡초라고 부르는 매운 고추를 넣어주면 경상도 말로 전구지 찌짐이 완성되는데요. 제사상이나 명절상에도 항상 부추전이 오르곤 했다죠. 이번엔 쇠고기로 육수를 내고 채소를 듬뿍 넣은 된장찌개를 끓입니다. 여기에도 마지막엔 부추를 넣으시네요. 경상도 사람들에게 부추는 파나 마늘처럼 음식을